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나아갑니다. 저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예레미야서 33장 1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깊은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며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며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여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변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가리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제가 예레미야서를 무척 좋아합니다. 예레미야서에 두 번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19장 5절에 말씀이 나오고, 오늘 읽었던 이 33장 바로 전에 32장 35절에 비슷한 말씀을 해 주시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바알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위하여 신당을 건축하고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서 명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라 생각한 적이 없었다 말씀을 하세요. 제가 이 말씀을 나의 참 신앙의 사역의 기둥으로 삼고 저는 지켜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처음 읽었을 때 얼마나 떨고 눈물을 흘리는지 몰라요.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 하지만 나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있는 말씀인 것을 알고 이 말씀 꼭 붙잡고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행여나 하나님, 제가 타락해, 제가 오해해, 실수해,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을 하지 않게, 못하게 하나님 저를 꼭 붙잡아 주세요. 매일 기도합니다. 왜냐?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일이 참 이렇게 망령된 일이 되기 너무 쉽기 때문에 꼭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이에요. 예레미야가 아직 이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라고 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가다 놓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가다 놓을 수 없는 것을 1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왔다고 합니다. 갇혀 있는 동안에 말씀이 왔어요. 여기에 2절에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라는 이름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세 번 나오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 예레미야에게 3절에 물어보라고, 나에게 물어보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물어보라고. 왜냐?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참 생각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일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보라 말씀을 하세요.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약속을 하십니다. 혼자서는 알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지. 하나님 말씀 꼭 붙잡아야 되는 것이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꼭 붙잡고 사시기를 바라요. 내 생각 내 뜻대로 행하다가는 참 잘못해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을 명심하시고 조심하시기를 바라요. 이스라엘이, 유다가 바로 이랬던 것이에요. 여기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이 망한 것이, 이 하나님의 백성이 망한 것이 다른 사람들의 쳐들어온 사람들에 인해서 망한 것이 아니고 자기들의 죄 때문에 망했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대항하지 말라, 싸우지 말라 했는데, 하나님께서 싸우지 말라고 했는데 이들이 일어나가지고 싸우다 보니 5절에 보니까 참 무서운 말씀을 해주시네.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누굴 죽였다는 것이에요? 쳐들어오는 사람들을 죽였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자기 마음대로 행했을 때 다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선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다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리셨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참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게, 하나님께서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돌리신다 하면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알고 사셔야 합니다. 시편 127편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지키는 자가 헛되다고 합니다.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몰라요. 가만두신다는 거예요. 가만두신다는 거예요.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을 가만두신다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했다고 말씀을 하시고선 6절에서부터 그러나 보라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끌려갔던 모든 포로를 다시 돌아오게 하셔가지고 새롭게 세울 것이라고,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을 세계의 열방이 다 보고 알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찬양이 텅텅 비어있던 성읍에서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날 것이고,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꽉꽉 차 참 떠들썩하게 하나님을 즐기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다시 회복될 것이다 말씀을 해주세요. 약속을 해주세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약속하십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 주십니다.
이 땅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하나님의 성읍이, 하나님의 산지가, 하나님의 평지가 회복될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세요. 여러분, 저희의 신앙 지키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심을 알고 믿고 기다리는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을 지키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승질이 급해서, 내가 성급해서, 내가 무엇을 가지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고 그냥 믿음을 가지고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평안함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저희입니다. 이 마지막 때 얼마나 떠들썩합니까? 하지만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안에, 예수님 안에 평안을 찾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요. 신앙을 찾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요. 소망을 찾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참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모르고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서 드리는 것들이 아무 쓸모없는 쓰레기 같은, 주님의 배설물 같은 것들임을 주님이여 다시 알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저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실 평안함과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일들, 온 세상이 보고 놀랄 정도로 두려워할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내 마음대로가 아니고 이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하신 이 언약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신앙을 지켜 소망을 잃고 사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소망 징검다리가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이여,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이 우리가 지켜야 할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는 신앙인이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영광 돌리는 신앙인이 될 수 있게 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